네, 이번에는 워크북 활동인데요. 워크북에 이런 활동이 나와 있고 저는 여기에 문장만 없앴습니다. 그럼 선생님들께서는 이걸 다용도로 활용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문장을 없앤 거고요. New, big, old, small 이렇게 네 가지가 나왔죠? 이렇게 이거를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표시하는, 네, 표시하는 링이라고 봐야 되겠나요? <laughs> 네, 이런 것들을 그냥 어디에 딱 표시하도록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았어요. 그래서 which one is new? Which one is new? Is this robot new? No. Is this doll new? Yes. This doll is new. 라고 하면서 아이들이 붙이면서 선생님한테 말하면서 활동할 수 있게끔. 그런데 꼭 new만 할 수 있는, 있는 것은 아니죠. 여기에도 old, new 이렇게 해서 두 개를 함께 표시하실 수도 있겠고, 카드를 두 개씩 나눠준 다음에 먼저 표시하도록, 먼저 가져와서 표시하도록 그런 식으로 게임으로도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칭찬하는 표현에 대해서 배워보겠는데요. 친구들이 서로 You look nice, you look great, you look wonderful 같은 표현을 칭찬하는 표현이라는 것을 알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가 되겠습니다. Nice는 간단하게 Wow, you look nice 간단하게 표현해주고, great은 두 엄지로 Wow, you look great 라고 해주고, wonderful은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Wow, you look wonderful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표현을 다르게, 동작을 다르게 하고 조금 더 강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요. 더 강한 칭찬을 어떻게 하는지를 먼저 아이들하고 함께 해보신 후에 Okay, look, look at the lion. The lion's hair is so neat, but oh, the horse's hair is so messy. Wow, you look wonderful. How did he say? Yes, you look wonderful. 이렇게 얘기해주고, oh, thank you, thank you. Okay, follow me, horse 하면서 친구한테 따라오라고 하는 거예요. 어디로 가나 봤더니 Here is my house. Wait a minute, please. Come, come in. I come in my house. One, two, three 하고 열어봤더니 뭐라고 있었어요? 네, 맞아요. 머리를 빗고 있었어요. Brush your hair, horse. Brush your hair like me, horse 하고 충고하는 표현까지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죠. 이렇게 해서 먼저 이야기를 다른 친구들도 비슷하게 조금 덜 멋진 친구랑 <laughs> 멋진 친구를 만나게 해서 어떤 칭찬하는 표현을 했는지, 그리고 그 친구는 어떻게 이렇게 멋진 모습이 되었는지를 집에 가서 알아본 다음에 나중에는 직접 친구들이 함께 칭찬하는 표현들을 서로 해보는 거죠. 아주 간단하게 그냥 작은 상자나 주머니 같은 것을 준비하셔서 그 안에 제가 아이들이 제일 좋아했던 소품은 선글라스, 그 다음에 여자친구들 같은 경우는 헤어밴드, 그 다음에 또 넥타이 같은 거, 그런 액세서리 종류를 모자 같은 거나 이런 걸 몇 가지, 한 서너 가지만 준비하셔서 안, 가, 가려놓고 안 보이게 놓고 아이가 그 중에서 하나 골라요. 그런 다음에 거기서 나온 것을 착용하는 거죠. 목걸이가 될 수도 있겠고 뭐 여러 가지 소품을 먼저 딱 착용하면 반 전체 친구들이 You look nice, You look great, You look wonderful 처럼 함께 서로 칭찬해주는 표현을 해보는 시간으로 이번 수업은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직업과 관련되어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는데요. 알, 악어가 자기가 dentist가 되고 싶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본인의 이가 굉장히 이빨이 멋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친구들의 이빨도 그렇게 다 악어처럼 뾰족하게 만들어주겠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악어의 행동보다는 직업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진행을 하셔야겠죠. Okay, do you remember what alligator wants to be? Yes, you're right. He wants to be a dentist. What do dentists do? Do you know about a dentist? Really? Okay, what do dentists do? Yes, he treats our sick people. <gasps> When I have a toothache, I have to go to see a dentist, right? Okay. By the way, I brought some people today. Okay, who's this? Who's this? Who's this? What does he do? What does he do? What? Yes, you're right. He is a police officer. What? Police officer. Okay, who wants to be a police officer? Wow, you want to be a police officer. Cool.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key sentence를 여러 번 들려주시는 방법으로 중간중간 계속 이야기 나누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 이렇게 뭐 singer, <clears throat> nurse, chef, cook, doctor, firefighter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그럼 여기 나온 이 직업들과 플래시 카드에 들어있는 이 직업들이 있어요. 여기에 또 이렇게 더 많은 직업이 들어있거든요. 매칭 하는 게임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는 이 컨텐츠를 전체 연령에 다 적용을 하면 선생님들께서 다양하게 너무 연령별로 교구를 따로따로 제작하거나 가져다니지 않으셔도 좋으니까 이런 효율성도 생각해 보시기 바라고요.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난이도를 일, 이, 삼를 올려가면서 레벨 일, 이, 삼를 해서 처음에는 선생님이 Okay, I want to be a doctor. 이러면 친구가 flashcard에서 doctor를 찾아서 알맞은 자리에 붙이면서 I want to be a doctor 같이 똑같이 말하는 거죠. 그럼 어때요? Key sentence에 대한 발화를 충분히 이끌어낼 수 있겠죠? 카드를 섞어놓고 이번에는 string을 옮겨서 알맞게 맞추면서 I want to be a 뭐뭐뭐, I want to be 뭐뭐뭐를 계속 계속 말할 수 있도록 다 같이 What do you want to be? I want to be a 뭐뭐뭐 이렇게 계속 key sentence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그런 방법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직업, 여러 가지 직업의 그림 자료를 보여준 상태에서 선생님이 Who is a doctor? 했을 때 먼저 닥터를 찾아내고 그 다음에 닥터에 알맞은 여러 가지 소품 자료들이 그러면 쫙 선생님이 의상이나 모자나 이런 것들을 소품을 쫙 놓아주신 후에 친구가 Who is a doctor? 근데 닥터를 찾아냈으면 닥터를 찾고 이런 식으로 네, 목 바로 아래에다 이렇게 걸어서 마치 얼굴은 크고 몸이 작은 것처럼 이렇게 모습 만들어서 I am a doctor 이라는 key sentence를 말하는 그런 활동으로 두 번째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아이들이 I am a doctor 했으면 선생님이 Oh my God, I have a stomach ache. What should I do, doctor? 이렇게 물어보면 친구가 밴드를 하나 이렇게 붙여준다든지 그런 방법으로 아이들이 아주 간단한 직업 체험 활동도 연계할 수 있는 방법을 조금 더 생각해 보시면 좋겠죠.